여기가 내가 선수들이 오면은 뛰는 데야.
예. 아, 예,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선수들. 산 많이 안 뛰었어?
네, 저희는, 어, 네, 팀을 할 때는 그냥 그, 마이원챔이라고 이제 런닝머신 오르막길인데 그걸로 많이 하고, 그리고 아니면 관악산 한 번씩 뛰고 그랬습니다.
산을 뛸 데가 없네. 산 뛰면 잘 뛰는 편이야?
아, 10개 하면 한 7개는 1등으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10개, 7개?
예.
1등이네?
그렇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래, 오래 뛰는 것보다 조금 좀 스프린트로 뛰는 걸, <laughs> 빨리 뛰는 걸 좀 짧은 걸 잘해가지고.
산에서도, 오, 아, 야, 한번 뛰어줘, 한번 뛰어줘 했는데.
네, 그렇습니다.
우리 한용이가, 이 친구가, 내가 온몸이 다 문신이야.
네. 네, 봤습니다.
문신인데, 운동선수 중에서 너를 가장 롤모델이래.
아, 저를 말입니까? 아유.
그래서 한영이를 데리고 온 거야. <laughs>
아, 네.
한영이는 왜 롤모델이니?
감사합니다.
인수가.
파이팅 스타일이 너무 멋있으셔서 그렇습니다.
응? 문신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사실 그것도 조금 있습니다. <laughs>
문신이 동경하는 사람이냐고, 동경하는 문신이냐고.
남자라면
응.
멋있다고 다 생각하지 않습니까?
<laughs> 참 미쳤다, 내가. 이런다니까, 예?
제가 다니는 타투샵에 황인수 선수님 사진을 들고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답니다.
응. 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저게 어떻게 멋있어. 야, <laughs> 이거 어떻게 멋있어. 이게 사람이 다 이게 제각각인가 봐. 이게 옛날 같으면, 야, 그게 깡패 양아치 문신이지 이런단 말이야.
예, 맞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게 패션처럼 돼버렸잖아.
아직까지는 그런, 네.
예.
그런 좋은 인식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좀 아직까지 너무,
아니, 나 얘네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니까? 얘가 이제 갓 고등학교 졸업했잖아.
아, 네. 네네.
한영 몇 살이니, 이제?
저 22살입니다.
20. 얘가 그러더라고. 이 문신이 상대방 어떤 애들 있잖아, 라이벌 애들.
네.
학교 다닐 때. 얘네들을 좀 기선제압하는 어떤 의미도 좀 있다 그러더라고.
아, 저 학교 다닐 때는 없었어가지고, 네, 그런 기선제압 그런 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안 해가지고.
네네.
근데 <laughs> 얘네, 멋있대. 그러네. 얘네들은 그게 멋있대.
네, 저도 좀 이게, 좀 그런 후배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이게 멋인 줄 알고 오해를 가지고 막 문신할까봐 저도 좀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저도. 조금 저도 철없을 때 이런 게 멋인 줄 알고 저도 했는데 이제 제가 이제 문신하고 후회하니까 후배들은 이런 저 같은 또 실수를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좀, 네, 후회하고 있습니다.
너 후회돼, 문신한 게? 후회 안 돼, <laughs> 한용아. 한용이 후회 안 하지?
저 후회하고 있습니다.
너도?
네.
근데 뭘 또 멋있다고.
아, 후회하는 게 그 보이는 데 한 거에 후회합니다.
아, 안 보이는데 상관없고.
네. <laughs>
그래? 그게 이제 축구선수 베컴 이런 애들이 하는 건 멋있잖아.
아, 저도 좀 그런 문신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너무 야쿠자 문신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야, 야쿠자 서운해한다고. 우리 야쿠자 김재훈. 또 얼마 정도 드니 너? 그 정도 하면은.
네, 1,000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1,000만 원?
예.
미치겠다. 20살, 20년 전 가격으로.
네, 맞습니다.
한용이 현재 얼마 들어갔어? 1,000만 원 들어가서 거의?
저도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현재?
네.
아, 조금씩 합쳐가지고 차를 사면 되겠다. 차를 차라리. 그러면 한용이는 인수가 문신도 딱 하고 나타나서 선수들을 딱 쓱빵 딱 따로 치니까 우와 그랬겠는데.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처신을 잘해야 될 것 같지?
<laughs>
예, 맞습니다.
동생들이 이렇게 보고 그러면 약간
예, 보고 배울까봐 좀 걱정도 되고, 제가 그런 게 아니라는 걸 좀 알려주고 싶은데, 이렇게 벌써 오해를 하고 이제 <laughs> 하고 있으니까 좀, 네, 걱정이긴 합니다.
좋은 영향력을 줘야 되는 게 무조건 맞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진짜 싸우면 안 돼. 누구 때리고 싸우고 그러면 진짜 안 돼.
네네. 네, 맞습니다.
로드FC에서 이렇게 내보낸 사람들이 몇 명 있어.
네.
근데 도저히 같이 하기엔 좀 힘들다.
네네.
그냥도 험상 붙는데 걷다가 침 뱉어버리고 막말하면은 사람들이 완전 공포심에 그거라고. 절대 그러면.
맞습니다.
근데 그게 또 어린애들은 우와 저 형 멋있어. 넌 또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어, 네.
그 정도 넘어섰어?
네. <laughs>
그래도 우리가 십몇 년 됐는데 ROADFC 하면서 한국의 어떤 뭐 격투기 선수들이 로드FC에서 무슨 뭐 누구를 때렸다, 뭐 누구를 괴롭혔다 이런 뉴스가 하나도 안 나왔지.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너가 지금 MMA 들어온 지가 6, 7년 됐지.
네.
이게 십몇 년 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애들이 너무 운동하는 거에 대한 자기가 힘이 있으니까 어디다 보여주려고 그러는지 자꾸 그게 심했었어.
네. 어, 네.
초창기 때. 처음에 진짜 힘들었었어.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러니까 계속 타일르고 그러지 말라 그러고 그런 애들이 초창기에 되게 많았었어.
어, 어,
그러면서 계속 타일러고 타일러고 타일렀다는 게 뭐 욕을 내가 안 했겠지. 욕도 하고.
네, 맞습니다.
격투기 선수는 사람을 때리면 살인이다라는 거 너가 인정해 안 해? 솔직히 인정해야 돼.
맞습니다.
격투기 선수가 특히나 이 종합격투기 선수가 사람을 때리는 거는 그 진짜 살인이랑 똑같잖아. 그 살인이지 뭐 씨 뭐 절대 절대 하면 안 돼.
네, 맞습니다.
인생이 끝나.
네, 맞습니다.
그거 하는데 10년 걸렸어 애들. 이제 안 그래.
어,
우리 선수들은 그냥 바로 그냥 내보내. 그런 제보가 들어오면 그냥 내보내. 황인수 그러면 문신, 그 다음에 황인수 그러면 무조건 KO 승, 그치? 이기면 KO, 저도 KO.
네, 맞습니다.
두 가지 아니야. 문신, KO 아니야? 딱 생각나는 게?
KO가 더 큽니다.
그걸 이제 인수가 만들어 가는 거지, 그치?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잖아.
예.
널 문신이라고 보는 거는 시청자들 마음 아니야?
맞습니다.
그렇게 보였으니까 문신을 보인 건데 점점 KO로 바뀌고 있잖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네가 앞으로 이제 만들어 가는 거지 뭐. 너 서울에서 벌써 한 2년째 생활했었지.
네, 맞습니다.
생활비 엄청 들지. 그냥 운동만 하는 게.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정상적인 너 28살이잖아.
네.
28살 정상적인 직장인들 300만 원 벌기 쉽지 않지.
네, 맞습니다.
맞잖아, 한용아.
네, 맞습니다.
아니 뭐 4대 보험 내고 뭐 내고 그러면 아니, 첫 취직하기도 쉽지 않은 나이잖아. 군대 갔다 와서 대학교 졸업해도.
네, 맞습니다.
그래서 300만 원을 벌기도 쉽지 않은데 그 돈을 깎아먹고 코로나 때 시합도 한 번도 못 했던 거잖아.
네, 맞습니다.
시합을 떠야 또 스폰서 금액이라도 받을 거 아니냐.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인수는 챔피언이 됐으니까 후원 같은 것도 대회사에서도 조인해주고, 뭐, 지금도 도와주시는 분들은 몇 분 있잖아.
네. 네네. 네, 지난번에 그, 주동근 대표님하고, 아키오노 종합건설, 네, 박준호 대장님 많이 도와주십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도와주고, 더, 후원도 더 많이 받고, 부자가 돼야지. 근데 너도 그렇게 힘든 시절이 있었잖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동생들한테 해줘야 돼. 나 몰라라고, 나 이제 떴어. 난 몰라. 그러면 그렇게 떠나가는 게 당연하다고도 생각해. 근데 하지만 그러지 않는 사람이 그 신기한 세상이잖아.
네, 맞습니다.
나한테 그러지 않는 사람이 10년에 하나씩 나와도 돼. 그러면 10년 내내 나는 마음이 아프겠지. 그지?
네, 맞습니다.
다 갈 거 아니야.
네.
어느 정도 단계에 딱 올라가면 나 몰라라. 이해는 간다고. 자기도 살아야 되니까.
네, 맞습니다.
너 인터벌 네가 1등이라며.
아, 지금 운동화가 너무 헐렁헐렁해가지고.
아야, 한번 뛰어, 여기. 자, 여기. 여기 우리 인터벌 코스야.
네, 어디까지 진행합니까?
걔 저기 있는데, 저기. 길 안 보이는 데까지. 엄청 세게 먹는다, 야. 여기. 그림자 있잖아, 저기지. 저 위에. 길 안 보이는 데쯤에, 그지? 자신 있냐?
네, 해보겠습니다.
준비.
네.
<laughs> 준비, 시작! 딱, 딱, 봐줬다, 내가.
아, 아닙니다. 아, 좋습니다. 네.
바쁜 거 아니야, 혹시?
아닙니다, 아닙니다.
호흡이 안 가빠?
살짝 가봅니다.
한 번만 뛰면 호흡이 가쁜데. 엄청 잘 뛰네, 진짜, 생각보다. 내 생각에는 못 뛸 줄 알았거든.
저, 사장님 잘 뛸 줄 몰랐습니다. <laughs> 아, 살짝 뛰면 될 줄 알았는데, 빠르셔가지고 놀랐습니다.
처음에 이제 이거 아소리를, 도나소리 오잖아.
예.
그냥 꼴찌야. 근데 3개월쯤 되면
네.
거의 이제 1등 레벨로 와. 여기 코스가 처음에는 못 뛰어.
네.
이게 내가 뛰는 산이지 네가 뛰던 산이 아니잖아.
네, 맞습니다.
그럼 원래 적응이 안 되거든. 그 홈그라운드지. 너 혹시 스테로이드 이런 거 해본 적 있냐?
아, 없습니다.
선수들이 이제 수철이 보고 스테로이드 했다 그러더라고.
네.
걔는 지 몸에다가 0.1mm라도 몸에 나쁜 거를 집어넣질 않아.
네.
걔.
하는 몸이 아니시던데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는 몸이 아니야.
좋은데도 안 한 게 딱 보이던데 말이에요.
그치. 근데 선수들은 이제 자기들이 체력적으로 밀리고 그러니까 그런 말들을 하더라고.
네.
너도 이제 예전에는 몰랐는데 좀 팀 훈련을 해봤을 때 달라지는 게 있는 걸 느끼지.
네네.
옛날에 어떻게 뛰었나 싶지.
네, 저 4km도 한 번에 뛰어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옛날에 운동할 때에서
그러니까
사전까지 진짜 준비가 안 된 상태로 계속 시합해가지고, 예, 생각해보면 지금 진짜 아찔한 것 같습니다.
그 운이 좋았던 거지. 근데 대부분 선수들이 그래. 뒤로 갈수록 정상적인 훈련을 하면은 내가 옛날에 어떻게 싸웠지? <laughs> 이렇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거기까지 안 가놓고 뭐 약을 했다. 너도 그런 얘기 나왔거든.
약이요?
펀치가 세니까.
저가요? <laughs> 네네.
펀치가 너무 세니까 그런 얘기가 나와. 이거 챔피언이 되면 그런 얘기 나와.
제가 그 정도 레벨 된 겁니까, 혹시? <laughs> 약까지.
근데 아니, 인수가 진짜 펀치가 무겁긴 하거든. 내가 본 사람으로는 역대 두 번째 나타난 거야.
네.
네가 두 번째 나타난 게 누구냐면, 내가 어저께 잠깐 얘기했는데 김종대라고 있어.
네네.
너 전직이 이제 북파공작원 출신이야. 근데 개펀치가 이게 막 어찌 보면 너보다도 테크닉이 없어.
네. 자, 다시 안면연타! 이누리의 반격! 안면에 성공합니다.
네!
다운됩니다. 이누리의 다운!
너도 여지껏 보여준 거는 큰 테크닉이 없거든.
네네.
잽, 카프킥, 라이트 다 끝났잖아, 그지?
네.
걔도 다 라이트, 훅으로 다 KO 가고, 지도 KO 되고. 밥샵이랑 했던 애가 있었어. 근데 종대가 좀, 종대 펀치가 되게 셌었거든?
네.
같은 84kg에서. 근데 너가 그래. 너가 똑같이 84 애들하고 하면은 주먹 펀치 차이가 많이 심하게 많이 나는 것 같아. 근데 그거는 타고난 거거든, 사실은. 너하고 김종대라는 선수가 참 특이한 애다, 내가 봤을 때는.
예.
쟤네는 언제 죽어도 이상할 게 없는데, 턱도 다 들고 하고, 근데 잘 안 죽어.
네네.
근데 한 번씩 죽어, 가끔씩.
네.
근데 걔는 사람들이 그걸 실력으로 졌다고 다 인정을 안 해. 왜냐면 또 KO를 다 시키니까.
네.
그게 다음 시합이 어떻게 했어? 궁금한 거야.
네, 맞습니다.
선수는 다음 시합을 궁금하게 만드는 게 가장 매력 있는 선수야. 우리나라에 이제 많이 알려진 선수들 중에서 다음 경기가 궁금하지 않은 선수들이 되게 많아, 사실.
네.
다음 경기가 어떻게 풀어나갈지 뻔히 보여.
네.
그냥 팬들도 알아. 그러면 그 사람은 매력이 없는 거야. 대회사 입장에서는. 그냥 파이트만이면 올라가잖아.
네, 맞습니다.
그럼 내보내고 만다고. 그럼 그 선수는 억울하겠지.
예, 맞습니다.
사람들이 보고 싶지 않지, 다음 경기를.
네, 맞습니다.
그럼 뭐, 빠이빠이 하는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면 운동선수 너무 불쌍하지 않냐. 그럼 팬들이 좋아하는 경기로 바꾸면 되잖아. 그지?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네, 딱 여기를 보면 새로운 신도시가 나타나.
예. 네.
끝장나지? 또 상황이지?
아우, 좋습니다.
난 여기 한 20년? 30년?
아우,
여기 뱀, 다람쥐, 멧돼지 얘네들이 나랑 친해.
예. 아, 아우,
얼굴을 자주 봐가지고. 뱀은 나를 안 물어. 여기가 치악산이어서
네.
그 악자가 들어가자. 악자가 들어가는 산이 설악산, 치악산 뭐 이런 거 있잖아.
네네.
이런 게 험한 산이래. 험한 산을 악산이라 부른대.
아,
그래서 치악, 설악 이런 식으로.
아, 네네.
그래서 또 산에 맨날 있으면은
네네.
사람이 할 일이 없어져. 어? 맨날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런 얘기 하다가 내려가서 저 된장찌개 <laughs> 먹고.
네네.
그러니까 사실 인수가 이제 중견 이상 됐잖아. 중견급 챔피언이면 이제 거의 대장급이 된 거거든.
네.
근데 이제 방어전을 하면서 엄청난 또 다른 거를 경험을 하거든. 지금은 내가 다 때려잡을 수 있어! 이렇게 올라온 거잖아.
네네.
근데 이제는 우리 이제 한용이처럼 꼬마들이 올라오면서 얘네들을 다 버텨야 된단 말이야. 그럼 기분이 어떻겠어? 그럼 막 얘가 도발도 해.
네.
아, 인수형 별거 아닌 것 같다. 뭐 내가 한 방에 끝낼 수 있다. 뭐 이렇게 도발도 해가면서 <laughs> 어떤 애들은 이제 권아솔처럼 막 trash talk도 해가면서 그러면 약간 또 넌 늙어가고 애들은 또 올라오고 그럼 쫄리는 것도 있을 거 아니냐.
네네. 네네.
없을까?
지금은 없겠지.
네.
근데 있다니까. 쫄리는 것도 있고. 아, 이러다가 진짜 지면은 <laughs> 망신살이고, 이걸 어떻게 지켜낼까에 대한 또 압박이 있어.
네네. 네네.
그게 이제 우리 수철이 같은 애들이 그래서 공황장애가 온 거야. 시합이 챔피언이 되잖아.
네.
그렇게 힘들대. 그 압박감이. 그러면 지지 않으려고 그냥 새벽부터 나가서 운동을 또 하는 거야. 잠이 안 온대.
아,
그러면 다른 애들도 이렇게 보다 SNS 올라와 있는 거 왜 <laughs> 운동하는 거 보면 어때? 또 쫓기는 입장이잖아.
네.
또 나가 또 운동을 하는 거야. 그냥 잠을 못 자고 계속 운동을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정신이 완전히 이상해지는 거야. 그 앤더슨 실바 막 시합 뛰다 울고 막 그러잖아. 그런 경우가 있어.
아,
그런 공포가 오는 거야. 그 무대에 대한 공포가. 너 때는 다 올라갈 때니까 빨리 오늘 싸우면 내일 시켜달라 그러잖아. 그지?
네네.
빨리 먹어야 되니까 올라가서.
네.
근데 지금은 빨리 먹을 게 없이 <laughs> 잘 방어하는 거잖아. 그지?
네, 맞습니다.
확 틀려져. 그럼 네가 이제 산을 올라와서 계속 그런 걸 깨닫는 거지. 인생 무상이다. 너 얼마 받아? 그 돈 받고 거기 왜 있냐? 딴 데 가면 얼마나 준대?
엄청 큰 돈을 번다는 건 조금, 사실 솔직히만으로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 우리의 후배들도 되게 좋은 문화에 살 수 있잖아, 그지?
네네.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었었어, 사실은.